여러분, 꿈에서 돌아가신 할머니를 만난 뒤 정말로 좋은 일이 생겼던 경험 있으신가요? 마치 할머니가 행운을 가져다 주신 것 같은 기분 말이죠. 꿈에서 낯선 장소에 있었는데 며칠 뒤 그곳에 가보게 된 경험은요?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우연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이 미래를 예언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과연 꿈은 정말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를 보여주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놀라운 우연의 일치일까요? 오늘은 꿈의 예언 능력에 대한 과학적이고 심리학적인 비밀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꿈에 대한 오랜 미스터리를 풀고 과학적인 시각으로 꿈을 분석해 볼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꿈이 단순히 잠자는 동안의 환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꿈은 우리에게 숨겨진 메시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통로일지도 모릅니다. 꿈이 미래를 예언한다는 믿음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고대 문명에서는 꿈을 신의 계시로 여기기도 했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꿈의 의미를 해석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은 꿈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과학자들은 꿈을 뇌가 낮 동안 쌓인 수많은 정보를 정리하고 재처리하는 과정으로 봅니다. 우리가 잠든 밤에 뇌는 기억 정리와 감정 해소라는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뇌는 꿈을 통해 우리의 심리적인 안정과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우리의 뇌는 마치 거대한 컴퓨터와 같습니다. 낮 동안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감각, 경험들을 마구잡이로 다운로드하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모든 순간들이 데이터로 저장됩니다. 마치 영화를 보거나 책을 읽는 것처럼 다양한 정보들이 뇌 속에 쌓이는 것이죠. 그리고 밤이 되면 뇌는 백그라운드 프로그램처럼 꿈이라는 작업을 실행해서 다운로드한 파일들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파일은 삭제합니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기억들은 장기 기억이라는 폴더에 옮겨놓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낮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정보들이 뒤섞여 꿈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뇌는 꿈을 통해 낮 동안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잊고 싶었던 기억들을 정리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낮에 우연히 본 영화의 한 장면, 길거리에서 들었던 대화, 잠재적으로 불안해하던 감정 등이 꿈속에서 뒤섞여 나타나는 것이죠. 꿈은 현실의 조각들이 무작위로 조합된 퍼즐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했던 무의식 속 정보를 보여주는 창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꿈을 무의식으로 가는 왕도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꿈이 미래를 예언한다고 생각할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흥미로운 심리학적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인간은 패턴을 찾고 의미를 부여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꿈과 현실 사이의 연관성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택적 기억과 확증 편향. 우리는 꿈을 꾸고 난 뒤 그 꿈의 내용이 현실과 비슷하게 맞아떨어졌을 때만 강하게 기억합니다. 마치 로또 당첨 번호를 맞춘 것처럼 특별한 기억으로 남는 것이죠. 반대로 현실과 전혀 관계없는 수많은 꿈들은 금방 잊어버리죠. 마치 백 번의 실패는 잊어버리고 한 번의 성공만 기억하는 것과 같습니다. 로또를 샀는데 꽝이 되면 잊어버리지만 당첨되면 평생 기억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러한 심리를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즉, 꿈과 현실이 맞아떨어졌을 때 역시 꿈은 예지력이 있어라고 믿게 되는 거죠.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어제 이런 꿈을 꿨는데 오늘 이런 일이 일어났어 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것도 확증 편향의 한 예입니다. 잠재의식의 역할. 꿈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잠재의식을 반영합니다. 우리의 뇌는 의식적으로는 잊고 있었지만 무의식 속에는 여전히 남아있는 정보들을 꿈을 통해 표출합니다. 예를 들어 무의식적으로 이직을 고민하고 있었다면 꿈에서 회사로부터 해고당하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이 꿈이 실제로 해고를 예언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잠재적인 불안감을 반영하는 것이죠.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비밀스러운 감정이 꿈을 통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꿈을 꾸고 나서 현실에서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면 꿈이 맞았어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실현적 예언. 가끔 꿈이 현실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예지몽을 꿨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라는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죠. 그 결과 실제로 좋은 결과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이것을 자기실현적 예언이라고 합니다. 꿈이 우리의 행동과 선택에 영향을 미쳐 결국 꿈의 내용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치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플라시보 효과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현실을 창조하는 놀라운 힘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꿈은 미래를 예언하는 신비로운 능력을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 심리 상태와 무의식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꿈을 통해 나의 잠재된 불안이나 소망을 들여다보고 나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꿈은 마치 마음의 거울과 같아서 우리 내면의 모습을 비춰주는 것이죠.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도 몰랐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꿈을 미래를 알려주는 신호가 아닌 나 자신을 더 잘 이해하는 도구로 활용해 보세요. 꿈을 기록하며 나를 알아가는 새로운 습관이 시작될 겁니다. 꿈일기를 쓰면서 매일 밤 꿈의 내용을 기록하고 그 꿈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꿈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꿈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꿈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